안녕. 꼬모는 궁금해. 꼬모야, 안녕. 그런데 여긴 어디지? 대체 여긴 어디지? 벽은 매끄럽고 차가워. 여긴 금속으로 만들어진 공간인가 봐. 물 위에 떠있는 이건 또 뭘까? 딱딱해. 어? 또또가 추운가 봐. 누가 없어요? 누가 우리 좀 구해주세요. 대체 여긴 어디지? 우리 친구들은 여기가 어딘지 알겠어? 어? 어느새 물이 따뜻해졌어. 그렇다면? 뭐? 여기가 워터파크라고? 그런가? 어? 큰일이야. 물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 이건 뭐지? 짠맛이 나. 설마 소금? 이럴 수가. 감자와 당근이야. 그렇다면 여기는 냄비 속이었어.
우후후. 에우, 우우, 호후, 아, 에,
아, 다행이다. 하마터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
그런데 꼬모야, 또또야, 어쩌다가 냄비 속에 들어가 있던 거니?
우바?
조금 전에 콩으로 축구를 하다가 도마 위에서 잠깐 낮잠을 잤다고? 그런데 그걸 몰랐던 우바가 도마 위에 야채들과 함께 냄비 속에 넣어버린 거였구나. 이런, 아무 곳에서나 낮잠 자면 안 되지. 어휴, 아무튼 냄비 속 탐험은 이걸로 끝! 오늘은 꼬모와 함께 스튜를 만드는 냄비 속을 탐험했어. 스튜는 물과 함께 야채와 고기들을 끓여서 만드는 요리야. 여기에 소금, 간장, 후추, 설탕 같은 양념을 넣어서 간을 맞추면 맛있는 스튜가 완성! 끓고 있는 냄비와 후라이팬은 아주 뜨거우니까 절대로 가까이 가거나 만지면 안 돼. 알겠지?
아,
<laughs> 맛있니, 우바야? 그럼 꼬모야, 다음 시간에도 궁금해 궁금해!
우바! 바바! 우바!
우바의 그림자 퀴즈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바!
그림자 퀴즈는 이 가림판에 비친 물건을 알아맞히는 놀이야.
우바!
어때? 재밌겠지? 그럼 그림자 퀴즈 시작!
우와! 어? 아하!
저게 뭐지? 흔히 볼 수 있는 형태인데. 바람개비라고?
우! <laughs> 아!
우바가 이걸 아주 좋아한대. 자, 그럼 다른 힌트도 확인해볼까?
어! 바바!
어?
아하!
아까랑 모양이 달라졌네?
아하하!
꽃이라고? 그런가? 꽃도 아닌가 봐. 자, 그럼 또 다른 힌트를 볼까?
아!
문어 소시지? 과연 정답일까? 아, 우바야, 퀴즈가 너무 어려워.
우바!
좋았어, 마지막 힌트.
아? <laughs> 오빠!
아하, 이제 알겠네. 우리 친구들도 그림자의 정체를 알겠니? 응. 정답은 바로 바나나야.
우바!
어? 우바 너 혼자 먹는 거야?
냠냠냠. 우바.
<laughs> 이어지는 두 번째 퀴즈! 응? 뭐야? 그림자가 여러 개인데? 쿠키? 쿠키는 아닌가 봐. 두 번째 힌트? 그림자들이 겹쳐지고 있어. 코딱지? 주먹밥? 대체 뭐지? 좋아, 마지막 힌트야. 아하, 우리 친구들도 이젠 알겠지? 정답은 바로 햄버거야. 우와, 정답이야. <laughs> 정말 맛있겠다. 아까 그림자의 정체는 고기 패티, 치즈, 양상추, 토마토, 양파, 베이컨, 그리고 빵의 그림자였구나. 우바야, 너 또 혼자 먹으려고? 그렇게는 안 되지. 우와, 커다란 햄버거다. 나도 같이 먹자. <laughs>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아주 좋아하는 바나나와 햄버거를 관찰했어. 바나나는 더운 지방에서 열리는 열매야. 맛은 아주 달고 식감은 부드러워. 바나나 껍질을 밟으면 미끄러져서 넘어질 수 있으니까 껍질은 꼭 쓰레기통에 버려야 해. 햄버거는 미국에서 처음 만들어진 음식이야. 빵과 빵 사이에 소고기 패티와 함께 여러 가지 재료를 넣어서 만드는 음식이지. 넣는 재료에 따라 맛이 달라진다는 게 햄버거의 가장 큰 특징이야. 우리 친구들은 바나나와 햄버거 둘 중에 뭐가 더 좋아? <laughs> 그럼 다음 시간에도 궁금해 궁금해.